여름 필수템 3종 대공개. 자외선 걱정 없는 여름 바르면 2도 숨쉬고 막자. 바르자마자 마이너스 2도. 이건 그냥 선스틱이 아닙니다. 김정문 알로에 water splash cooling sunstick 제주 에디션 SPF 50 플러스 PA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의 강력한 자외선 차단에 쿨링감까지 바로 느껴지는 여름 필수템. 끈적임 제로. 무게는 23g. 주머니에 쏙, 손에 안 묻고 얼굴, 목, 팔 어디든 슥슥 바르면 끝! 바르는 순간 피부 온도 뚝! 야외 활동, 등산, 골프에 강력 추천! 한정판 패키지까지 소장가치 인정? 지금 바로 설명 안에 링크 클릭하고 여름 쿨하게 날려버리세요. 코 뚫려서 숨쉬기 편한데 얼굴을 완전 가려준다? 이건 그냥 마스크가 아니에요. 파크, 골프, 러닝, 등산까지 다 되는 얼굴 방패 마스크. 코 뚫려서 한여름에도 숨 막히지 않고 아이스쿨 소재로 열기 차단에 땀이 나도 금방 마른다. UV 차단은 기본, 땀 흡수까지 빠르게. 남녀 누구나 착용 가능. 귀까지 안정적으로 잡아주니까 벗겨질 걱정도 없고 얼굴과 목까지 가려주네요. 자전거, 야외 활동 많은 당신 필수템입니다. 지금 설명 안에 링크 눌러서 진짜 시원한 마스크 경험해보세요. 답답한 팔토시 그만 써요. JF 헐렁한 루즈핏 쿨토시는 다릅니다. 타이트하지 않아. 시원한 통기성 그대로 시원한 쿨링감, 헐렁한데 흘러내리지 않는 밀착력까지. 자외선은 완벽 차단! 햇볕 아래서도 팔이 편한 운전, 등산, 캠핑, 골프까지 전천후 활용 가능. 1 더하기 1, 2세트 구성이라 가성비도 대박. 팔뚝에 자국 남는 그 팔토시 이제 버리세요. 지금 설명 안에 링크 클릭하고 여름 내내 시원하게 보호하세요.